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네. 여러분께 이렇게라도 안부 인사를 전해줄 수 있어서 너무나 좋습니다. 한 주만 더 버티시면 이제 드디어 개학일 텐데 여러분 조금만 버티면 됩니다. 근데 이 버티는 동안 그냥 시간을 낭비하면 아깝잖아요. 가끔은 운동도 하시고 밀린 공부도 하면서 문제집 풀면서 학생의 본분을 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 같이 한번 읽을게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지난주에는 제가 breakthrough에 대해서 설교를 했습니다. 바로 돌파라는 뜻이었죠. 베데스다라는 연못에 삼십팔 년 동안 병든 자가 있었는데 이 병든 자는 돌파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병든 자에게 묻습니다. 너가 낫기를 원하느냐? 근데 이 병든 자의 대답이 좀 이상해요. 저를 아무도 연못에 데려다 주지 않습니다. 라 말합니다. 예수님은 너의 상황이 낫기를 원하냐 물으시지 않았어요. 너 자체가 낫기를 원하냐 물으셨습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이 하나님께 우리의 상황을 바꿔주시기를 원하지만 사실 우리 자체가 변하기를 원하지는 않아요. 우리가 처한 이 상황의 돌파는 어디서부터 시작될까요? 바로 우리의 변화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은혜는 공짜로 얻어요. 구원은 공짜로 얻습니다. 하지만 상황에서의 돌파는 우리가 직접 일어나야 됩니다. 우리가 직접 돌파해야 됩니다. 우리가 상황이 돌파되기 전에 먼저 돌파해야 되는 것이 우리 자신이에요. 상황 탓하지 말고 우리가 공부해야 되고요. 상황 탓하지 말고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대가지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게 무슨 뜻이에요? 말 그대로 어, 무엇을 얻는 대가로 그 값을 지불한다는 뜻입니다. 제가 어, 여기 보이는 이 애플워치, 이 애플워치의 값만큼의 돈을 제가 지불했습니다. 그것이 대가 지불인 거죠. 자, 이번 주 설교 포스터입니다. 그리고 자, 지난주 설교 포스터입니다. 이번 주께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됐죠. 저 손이 상당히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이 손이 창문을 깨려면 그만한 대가 지불이 있어야 됩니다. 맨손으로 창문을 깨면 제 손은 어떻게 되겠어요? 피 흘리겠죠. 자, 과학에는 작용과 반작용이라는 게 있는데 내가 누군가를 이렇게 때리면 그 때린 제 손목도 작용과 반작용의 힘에서 얼얼하겠죠. 물론 제가 때리면 뭐 손해배상, 뭐 변호사 선임 비용이라든지 지불해야 되는 값도 크겠지만요. 나의 판단, 어느 선택의 행동을 제가 할 때는 그만한 결과, 대가도 제가 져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여기까지 이해됐으면 오늘 설교 다 들은 거예요. 어, 우리가 상황의 돌파를 이루고 싶으면 그에 따른 대가도 우리가 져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공짜를 너무 좋아해요. 무료, 무료, 공짜 하면 사죽을 못 써. 핸드폰이 공짜라고 하면 엄청 몰려들잖아요. 근데 사실은 뭐예요? 전혀 공짜 아닙니다. 폰팔이한테 잘못 걸리면 여러분 실제 내야 되는 금액보다 훨씬 더 많이 낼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우리는 공짜를 너무 좋아해요. 우리는 또한 책임을 지라 하면 너무 싫어합니다. 너가 책임져! 이러면 굉장히 부담스러워하죠. 책임을 떠맡으려고 안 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건 뭐예요? 공짜인데다가 책임을 안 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은 공짜예요. 우리가 값을 주고 살 수 없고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만 살 수 있습니다. 근데 왜 그게 공짜일까요, 여러분? 세상에는 진정한 공짜는 없어요. 은혜와 구원을 통해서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잖아요. 그러면 천국으로 가는 구원열차의 티켓을 돈으로 환산하면 얼마 정도나 될까요? 길이 금으로 깔려있고 각종 보석으로 만들어진 곳, 거기다 어떠한 병도 바이러스도 없으며 죽음도 슬픔도 없고 오직 기쁨만 있는 곳. 여러분, 그곳의 가치는 얼마나 될 것 같습니까? 그런데 이런 엄청난 가치를 지닌 게 공짜라고 합니다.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누군가 여러분이 져야 할 대가를 대신 지셨기 때문이죠. 여러분들이 미성년자니까 이렇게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은 아직 여러분이 지은 선택의 모든 책임을 질 수 없습니다. 경제적 능력도 없고요. 그럴 만한 자질이 아직 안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만약 누군가에게 상해를 입혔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 대가는 누가 대신 집니까? 여러분의 부모님이 대신 지겠죠. 우리가 그 대가를 치를 능력이 되지 않으면 그 대가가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누군가 대신 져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 죄인입니다. 아까 본문에서 말했듯이 로마서에서 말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 그래서 구약시대 때는 제사라는 걸 지냈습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대신 동물에게 입게 한 거죠. 누구는 비둘기로, 누구는 양으로, 누구는 소로, 대신 이들의 피 흘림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대신 속량받게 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죄의 대가는 바로 피 흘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조차 사실 우리가 지은 죄의 대가로는 부족해서 제사도 매년 드려야 됐어요. 그런데 우리가 바로 이 다음 구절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여러분, 속량이란 단어가 뭔지 아시죠? 대신 값을 지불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데 예수님이 우리의 죄의 값을 다 치르셔서 우리가 값없이 공짜로 의롭다함을 얻었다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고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우리가 나무에 달릴 자였던 겁니다. 우리가 심판을 받고 우리가 저주를 받을 운명에 처해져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어떻게 했다고 나옵니까? 속량하셨다고 나옵니다. 여러분, 이 사실 하나만으로 사실 우리는 예수님에게 평생 우리의 삶을 다 갖다 바치고 살아도 부족합니다. 이 사실은 우리를 기쁘게 해요. 은혜와 구원은 우리 대신에 누가 값을 주고 사셨으니까요. 그러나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게 있습니다. 은혜는 공짜였지만 상황에서의 돌파는 공짜로 얻지 못합니다. BREAKTHROUGH, 돌파에는 항상 대가 지불이 따라요. 여러분, 다니엘은 자신의 상황을 돌파하기 위해 사자굴이라는 대가를 지불해야 됐죠.
다니엘의 세 친구는 뜨거운 유황불 속이라는 대가를 지불해야 됐습니다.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기 위해 이 년의 감옥 생활이라는 대가를 지불해야 됐고요. 모세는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 사십 년이라는 광야 생활이라는 대가를 지불해야 됐습니다. 노아는 구원을 받기 위해 몇십 년 동안 산 위에서 방주를 지어야 됐습니다. 삼손을 보세요. 하나님께서 삼손에게 그 엄청난 힘을 주는 대신에 무슨 대가를 요구하셨죠? 나실인이 되라 하십니다. 나실인의 조건이 뭐였나요? 구분된 삶을 사는데 그 중에 하나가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는 거였어요. 삼손이 머리를 자르지 않는 대가로 그 힘을 얻습니다. 그런데 삼손은 여자의 유혹에 넘어가서 그 머리를 잘림받게 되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그 힘을 잃었어요. 여러분, 나실인을 서원할 경우에는 그만한 대가를 지불해야 됩니다. 나실인 선포하신 분은 그만한 대가도 따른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그리고 그 서원을 어길 시에는 얻는 대가 또한 여러분 몫입니다. 삼손이 그리고 나서 감옥살이를 하고 있을 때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여쭙습니다. 하나님, 마지막으로 내게 힘을 주소서 하고 왕이 있는 성으로 나아가서 왕의 기둥을 무너뜨리죠. 하나님은 그렇게 말했던 삼손에게 힘을 공짜로 주지 않습니다. 여기서 삼손이 마지막으로 힘을 얻는 대신 지불해야 됐던 대가가 있습니다. 뭐였습니까? 바로 삼손의 목숨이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는 구원에 대한 감사의 기도보다는 상황을 변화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근데 우리가 자꾸 잊어버리는 게 그것에 대한 대가 지불을 항상 하나님이 공짜로 주기를 원해요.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다 주셨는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어서 자신이 가진 것 모두를 내어서 주셨는데 우리는 또 달라고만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 자신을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에스겔서 십팔 장을 보면 하나님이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소연하는 글이 나옵니다. 이 구절을 잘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십오 절. 그런데 너희는 이르기를 주의 길이 공평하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이스라엘 족속아 들을지어다. 내 길이 어찌 공평하지 아니하냐. 너희 길이 공평하지 아니한 것 아니냐. 여러분, 이 에스겔서는 다니엘과 같은 시대에 쓰여졌는데 이스라엘이 바벨론에게 멸망한 때를 기록한 책이죠. 그런데 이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탓합니다. 왜 우리를 택하셨다 하셨는데, 하나님의 선택받은 족속이다 하셨는데 지금 이렇게 바벨론에게 우리가 멸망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하소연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우리 모습 아닙니까? 하나님, 왜 쟤는 비상한 머리를 주셔서 제가 이렇게 열등감을 느낍니까? 왜 쟤는 저런 집안에 태어나서? 왜 쟤는? 왜 쟤는? 그리고 왜 나는? 하면서 하나님 너무 불공평하십니다 하고 하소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렇게 하소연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되묻습니다. 야! 너희가 왜 내가 공평하지 않다고 하냐? 너희 길이 공평하지 않은 거 아니냐? 왜 내가 공평하지 않다고 하냐? 나는 율법을 잘 지키라고 명했고 그 율법을 안 지키고 나에게서 등을 돌려 다른 신을 섬기고 나를 따르지 않은 것은 너희인데 왜 너희가 했던 그 일에 너희가 안 지켜놓고 나보고 잘못했다고 하소연하냐?
너희가 나를 따르지 않기로 선택해놓고 왜 내 탓을 하냐? 바벨론에게 지금 너희가 멸망하는 게 내 탓이냐? 너희가 죄를 지어서잖아. 하고 같은 말을 두 번 하세요. 이십오 절에도 이 말씀하시는데 이십구 절에 한 번 더 말씀하십니다. 얼마나 억울하셨으면 그러셨겠어요. 그럼에도 하나님은 삼십이 절에 이렇게 말하십니다. 죽을 자가 죽는 것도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그럼에도 하나님은 얘네들이 지금이라도 돌이켜서 하나님께 돌아가길 원했습니다. 그들을 아직도 사랑했기 때문이죠. 상황 탓하지 말고, 내가 불공평하다 하지 말고, 제발 내가 한 말 좀 들어. 그래야 너네가 살 수 있어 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돌파에는 대가 지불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불공평해서의 탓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안 따라서 그래요. 우리가. 제가 속상한 게 하나 있습니다. 가장 속상한 게 뭐냐면 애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전도사님이니까 하잖아요. 전도사님은 하나님이 은사를 주셔서 음악 쪽으로나 영어 잘하시잖아요. 보통 그러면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은 제가 지금의 실력을 갖추기 위해서 쏟았던 노력이 얼마나 많은지 그 사람들은 몰라요. 그냥 겉모습만 보고 판단합니다. 여러분, 제가 처음부터 기타 잘 쳤을 것 같습니까? 아니에요. 제가 처음부터 영어 잘했을 것 같아요? 아니에요. 제가 지금의 저를 만들기 위해서 지불해야 했던 대가를 여러분은 모르시잖아요. 박지성이 축구를 잘합니다. 레전드죠. 그런데 여러분, 박지성이 그냥 단순히 타고났던 것이어서 맨유로 이적을 했을까요? 박지성의 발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발레리나 강수진의 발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김연아의 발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이들이 세계 최고의 타이틀을 그냥 거저 얻으신 것 같습니까? 그들이 지불해야 됐던 대가가 있었습니다. 코비 브라이언트라는 엔비에이 농구 전설은 남들보다 두 시간 일찍 훈련했고 두 시간 늦게 훈련을 마쳤어요. 그가 세계 최고의 정상에 오르기 위해서는 그것을 위해 지불해야 했던 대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걸 너무 쉽게 말해버려요. 야, 걔는 그냥 특별하잖아요. 타고난 거잖아요. 여러분, 돌파를 원하십니까? 돌파를 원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불해야 되는 대가가 있어요. 혹시 상황에서의 돌파가 이 지긋지긋한 가정에서 벗어나는 것이라는 분이 계십니까? 혹시 내가 원하는 돌파가 이 지긋지긋한 가난에서의 벗어나는 것이라는 분이 계십니까? 근데 우리가 그것을 위해 기도하고 있을 때 그것을 위한 대가를 지불할 의지는 혹시 가지고 계십니까? 하나님한테 이렇게 기도하는 건 잘못된 겁니다. 하나님 불공평하세요. 그럼 하나님은 얼마나 억울하시겠어요? 너희가 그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려고 하지 않으면서 왜 나에게 안 해주냐고 투정을 부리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상황이 돌파되길 원하십니다. 그리고 돌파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이미 주셨어요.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서 말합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우리는 매 순간순간마다 선택의 갈림길에 놓여요. 우리가 원하든 않든 선택을 하지 않는 것조차 선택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의 결과는 여러분이 지죠. 숙제를 할까 말까 하다가 잠을 자버립니다. 근데 잠 때문에 숙제를 하지 못한 결과는 여러분이 지잖아요. 그게 여러분의 침대 탓은 아니잖아요. 여러분 나이 때는 사실 무슨 잘못을 해도 책임은 다른 사람이 질 수 있어요. 부모님이 질 수 있어요. 그런데 항상 세상을 움직였던 사람들은 어렸을 때부터 이 책임의식이 깊게 박혀 있었습니다. 여러분, 돌파를 위해서는 우리가 이 책임의식을 길러야 됩니다. 돌파를 위해서는 하나님께 구하기만 한다고 해서 이루어지지 않아요. 우리가 직접 일어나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직접 일어나길 원하셨습니다. 네가 일어나 걸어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코로나 사태 때문에 위축되어 있습니다. 코로나라는 바다 폭풍에 우리가 맨몸으로 빠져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거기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우리가 가라앉아요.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불편을 감수하고서라도 대가를 지불하고 헤엄쳐야 돼요. 이럴수록 이 위기를 기회로 잡게 하여 주십시오. 다른 사람이 주춤하고 있을 때 나는 돌파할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하고 우리는 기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납시다.